진짜 그렇게 신화에 빠져서 우리가 컬트라든지 잘못된 신앙처럼 믿는 사람이 좀 존재하고요. 그 사람들은 사실 추종자고, 그러면 이 신화를 계속 끌어나가는 게 자기 지위나 권력에 유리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미 미국에 의해서 형성된 경제체제, 미국에 의해서 형성된 정치, 예를 들어서 진보조차도 등장하자마자 한미동맹의 건강함을 얘기해야 하면 그게 정치적 자산이 되잖아요. 심지어 미국 대통령하고 전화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순서도 중요해집니다. 그것이 정치적 자산이 되고 경제적으로 그것에서 이익을 얻는 층이 한국의 지배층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처음에 광신하는 사람들을 지지층으로 세우는 거죠. 그러려면 다른 이 정치적 자산이 정권을 가져다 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깨집니다. 저는 지금까지 조금씩 조금씩 분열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쥐고 다시 쥐고 진보 정부가 조금씩 깨다가 역습당하고 역습당하고 그게 지금 검찰도 존재하는 거고요. 재벌도 존재하는 거고요. 근데 예를 들자면 재벌은 조금 변하고 있습니다. 재벌들은 윤석열 때나 이런 때에서, 왜냐하면 시장의 속성이, 재벌의 속성이 옛날처럼 노동자들 막 집어넣어서 짜내는 게 아니라 기술 경쟁과 생산성 경쟁을 해야 되고 외교적 다변화를 해야 먹고 사는데 안 맞거든요. 그 다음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얼마나 손해라는 걸 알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기업도 너무 잘못했지만 기업을 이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지배구조에서 그렇게 가는 것이 경제, 기업에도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걸 가르쳐주고, 정치적으로도 미국을 앞세우는 것이 정치적인 이득이 적어져야 된다. 그러려면 미국의 자율성을 하고도 살아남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진보정부가 과거에 기대가지고 살아나는 게 아니고 버텨내도 훨씬 잘 된다는 걸 보여주는 그 첫 번째가 나와서 제가 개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지지해주고 흔들 때 저는 민주정부에서 첫날부터 흔들댈 겁니다. 지금 경제 나쁜 거 다 다음 정부 탓을 할 거예요. 맞든 안 맞든 무조건 흔들어댈 겁니다. 여러분, 이 대통령제의 가장 장점이 안정성이거든요. 내각제는 언제든지 무너지고 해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안정성이 물론 좋은 이유로 깨졌잖아요. 그럼 저쪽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흔들면 깨지는구나.
그래서 내각제로 가자는 뜻이 아니고요. 뭐냐면 그렇게 버텨내도록 사실 정권을 잡은 정당과 리더와 우리나라 미래를 걱정하는 그 세력이 정말 뭉쳐서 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보느니 이익이 되더라. 안 죽더라 하는 것을 증명하면요, 저는 정권 연장이 가능한 거예요. 저는 딥시크가 어마어마한, 소련이 달에 처음 먼저 유인 우주선을 먼저 보낸, 달이 아니죠. 유인 우주선을 올린 최초의 나라가 스푸트니크 쇼크라고 하잖아요. 저는 딥시크 쇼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한테는 엄청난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미중 경쟁에서 이게 오픈 소스가 돼버렸습니다. 그동안 못 따라가던 거를 중국이 소프트웨어로 해서 우리가 그동안에 안 했던 걸 몇 년을 당겨주고 기초 없이도 뛰어들 수 있게 해줬고요. 또 양자 컴퓨팅이라든지. 저는 이런 부분에서 여전히 선생님 말씀에 동의하고 저도 그렇게 했잖아요. 이게 그냥 퇴행으로 갈 가능성이 더 많지만 아까 말한 한국의 국가와 시민사회의 특징, 민주주의 회복, 그 다음에 AI의 이런 환경이라든지 여전히 아직 중국이 따라오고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조업이 가지고 있는 거. 왜냐하면 미래는 BBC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BBC, 트럼프, 바이든이 등장했을 때 향후의 미래 경쟁력은 BBC 플러스 material, rare material, 희토류 같은 자원입니다. 이걸 4개의 전략 분야로 나눠서 미국이 직접 육성한 게 바이든입니다. 그러면 희토류는 우리가 없으니까. 근데 이 BBC는 우리가 세계 1위입니다. 아직까지. B는 바이오, 배터리, 칩, 반도체. 그리고 이거를 미래에 다 가지고 있는 국가가 한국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이제 따라오고 있고요. 독일이 그냥 제조업은 세계 1위인데 우리가 그냥 제조업은 세계 3위인데요. BBC는 세계 1위입니다. 아직. 미래에 이 정도의 AI와 BBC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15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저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치가가, 리더가 잘 하고 잘 견뎌낸, 트럼프의 태풍을 견뎌낼 수 있는, 이걸 견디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소위 말하는 외환죄잖아요. 저는 있었다고 보고요. 제가 판단, 이거는 제 뇌피셜이고요. 여러 가지 종합해서 저는 이 부분이 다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 시나리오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실행된 거는 뭐 선관위하고 국회였던 것 같고요. 비상계엄이었고. 저는 우크라이나에 보내고 파병하고 이것도, 그 다음에 이제 한기호 의원이 북한에 거기서 서로 심리전 하자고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 뭐 백령도 포함, 평양에 무인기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저는 오히려 북한이 봉서 쪽에 방벽 세운 게 북한이 이 정보를 알고 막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합리적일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을 쳐들어올 것 같으면 열어야 되잖아요. 한국이 쳐들어올 것 같으니까 세운 것 같거든요. 상징적인 것도 있지만. 그런데 이 전체를 누군가가 기획한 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윤석열일 수 없거든요. 그리고 그게 김용현일 수 없습니다. 이번에 벌어진 이 내란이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 하나를 했던 거고요. 계획은 여러 개가 있었고 그 뒤에 누군가가 지휘자가 있다. 저는 짐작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탄핵시키고 난 다음에 전체를 다 조사해서 이런 것들을 했던 시도를 사실 내란 모의이기 때문에, 외환 모의이기 때문에 저는 다 밝혀져야 된다. 그런데 그 수많은 것이 저는 용산에 도청이 된다는 것이 확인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번에 이거를 미국이 가끔 병도 주고 약도 주는 거잖아요. 저는 민주당의 박선원이나 김민석 이런 분들이 알게 된 게 정보력일 수가 없거든요. 미국이 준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 그거를 그렇게 전해주면 포기할 줄 알고. 근데 그게 그렇게 했는데도 실행을 해버렸죠. 저는 막기 위해서 한국 정치 상황이 어려운 게 미국한테 부담이 되니까 막기 위해서 저는 제공했다고 실제로 김병주 의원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상당 부분 정보가 미국에서 왔다고. 아마 방송에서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제 우린 당론이 안 정해졌으니까 저는 2017년의 경험을 생각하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공동정부는 나눠먹기가 아니고 이 정부를 흔들어댈 때 그리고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가지고 뭐 범법자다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막아주려면 다른 당이나 시민사회가 다 합쳐져야 흔들릴 때 저는 지지해주는 세력으로서의 연합정부를 생각하는 겁니다. 나눠먹기가 아니고. 사실은 2017년에도 그런 시도가 있었는데 그때 정의당의 얘기를 들으면 세상에는 문을 열어놓은 것 같아서 들어가 보니까 그 문은 열린 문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단독 정부로 간 거고 그게 협상 과정에서 정의당이 거절한 것처럼 돼 있는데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실제로 밖에 보여. 그래서 똑같은 겁니다. 그냥 임명되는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는 언제든지 문제가 생길 때 던져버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이루어내려면 절대적인 신임이 필요한데 그런 유기적이고 단합된 연합정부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위기가 경제적으로도 위기가 오고 사회적 정치적으로 위기가 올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소신 그런 거고요. 당론은 없습니다, 아직. 근데 기본적으로 당론도 어떤 형태로든지 이 일야, 이제 여야가 없지만 일야 다여 후보로 진영으로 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는 뜻에서 open primary를 한 거는 맞습니다.